네, 반갑습니다. 간부 기본교육 과정에서 이 두 가지 주제로 강의했던 공공운수노조 정책실장 맡고 있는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강의가 이어지는 심화교육이기 때문에 두 교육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다시 잠깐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확인했던 거는 자본주의 사회에는 크게 생산수단의 소유 여부를 중심으로 해서 자본가와 노동자라는 두 개의 사회 계급으로 나누어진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특히 이 두 계급은 사회 경제 체제에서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대립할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것처럼 누가 이윤을 많이 가져가냐에 따라서 자본가가 소득을 더 가져가거나 혹은 노동자가 임금을 가져가게 된다면 자본가는 이윤을 뺏기게 되겠죠. 그래서 두 계급은 근본적인 입장의 차이가 있고 싸우게 됩니다. 물론 임단투 등을 통해서, 임단협을 통해서 때때로 화해하기도 하고 평화로운 기한도 있지만 가장 근본에는 계급적인 대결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걸 잊지 않아야 한다. 이걸 잊으면은 어용노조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확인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 전체 경제를 보면 한 나라의 국민들이 생산하는 전체 재화는 남김없이 노동자의 노동소득이나 혹은 기업의 이윤으로 나누어집니다. 따라서 기업의 이윤이 높아진다고 하면 노동자 임금이 낮아질 것이고, 노동자의 임금이 올라간다고 하면 기업의 이윤은 축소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계급이 싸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 상황인데요. 다만 국가별로는 노동자가 얼마나 가져가냐, 자본가가 얼마나 가져가냐는 그 나라의 노동자들의 투쟁력이나 혹은 그 나라의 경제 구조, 사회 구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 사회 계급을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이거는 중학교 교과서에도 나왔던 조선시대 사회 계급이고, 이 그림은 자본주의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중학교 교과서에 나왔던 우리 조선시대 그림을 보면 다 아시는 것처럼 농사를 짓는 피지배층과 그리고 땅을 가지고 있는 일하지 않는 지배층으로 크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보면 역시 노동자들이 맨 밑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사회를 떠받치고 있고요. 일부 노동자들은 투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놀고 먹는 사람들이라든가 군대, 성직자, 정치인들까지 이렇게 사회의 지배계급을 이루게 되죠. 그런데 두 사회를 보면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전에 자본주의 이전의 모든 사회는 조선시대든 고려시대든 아니면 고조선이든 그 이전이든 이 사회 꼭대기에 좋던 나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때 왕이죠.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이후에 혹은 자본주의로 넘어오는 상황에서는 사회 꼭대기에 누가 있는지를 보시면 사람이 아니라 돈이 있습니다. 이 돈은 특수한 돈이고 이 돈의 성격에 따라서 우리 사회가 지배되는데요. 그래서 이 사회 지배층이라고 할 수 있는 자본가들도 사실은 자본가가 자본의 주인이라기보다는 자본이 자본가의 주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역시 노동자는 노동의 주인이지만 자본가는 자본의 주인이라기보다는 자본이 자본가의 주인인 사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바뀌었는데요. 그러면 사회를 지배한다고 하는 이 자본 성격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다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자본주의 출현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봤었습니다. 유럽이나 한국에서도 어떻게 자본주의가 나타나느냐 했을 때 이 과정을 뭐 기억나시겠지만 간단히 표현해 보자면 칼 마르크스라는 사람은 150년 전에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자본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구멍에서 피와 오물을 뚝뚝 흘리면서 태어난다라고 했습니다. 최근에 우리 고 김용균 동지의 죽음이라든가 혹은 황유미, 그 삼성전자의 황유미 씨의 죽음같이 노동자의 목숨을 갈아서 자본을 증식하는 체제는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자본주의란 무엇일까를 다시 잠깐 생각해 보면요. 이건 구글에도 검색해서 같이 공유했던 내용이죠. 자본주의 한자를 이렇게 씁니다. 글씨를 그 내용을 보시면 구글이 잘 요약을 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봉건제에 이어서 나타난 경제체제, 생산수단을 자본으로서 소유하는 자본가가 이윤 획득을 목적으로 하여 자기의 노동력 밖에는 팔 것이 없는 노동자로부터 노동력을 상품으로 사들여 상품 생산하는 경제체제라고 정의했습니다. 잘 요약을 했는데 약간 어렵죠. 그래서 약간 풀어서 보려고 합니다. 일단 봉건제에 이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조선시대를 이어서 또 유럽 같은 경우에도 봉건제에 이어서 나타났죠. 그리고 자본가가 있는데 자본가는 누구냐면 생산수단을 자본으로서 소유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본가가 가지고 있는 것은 생산수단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공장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런 것이 될 수가 있겠죠. 뭘 목적으로 하느냐? 이윤 획득을 목적으로 한다. 사회봉사 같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철저하게 이윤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것이고, 그런데 노동자가 있습니다. 노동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의 노동력 밖에는 팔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뭐 내가 집도 있고 차도 있지만 집이나 차를 팔아서 살 수는 없잖아요. 자신의 노동력을 팔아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노동력밖에 팔 것이 없는데 이 노동자들은 무엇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노동력을 상품으로 파는 것이죠. 자본가들에게. 그래서 임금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이 결과로 상품 생산을 하는 경제체제가 자본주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과 노동자가 큰 대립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네 줄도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줄로 더 요약을 해보면 돈이 주인인 사회다라고 간단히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본주의라는 말이 뭐 그런 의미죠. 근데 이때 돈이 주인이라고 했을 때 이 돈은 특수한 돈입니다. 즉 우리 지갑에 있는 10,000원, 20,000원 이 출처가 임금인 돈이 아니고 노동자 갖고 있는 임금은 이 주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때의 돈은, 주인인 돈은 자본인데요. 자본은 이윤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윤이 증식되는 돈입니다. 따라서 우리 지갑에 있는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는 이윤을 증식하진 않죠. 그런데 자본은 기업을 설립하거나 하는 등을 통해서 은행에 뭐 종잣돈 넣거나 해서 이윤을 목적으로 하고 또 이윤이 축적되면 자본이 되죠. 따라서 이 돈이 주인인 사회라고 했을 때 이 돈은 우리가 갖고 있는 임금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아닌데 이 자본의 성격, 이윤을 목적으로 한 자본의 성격에 따라서 또 이윤을 목적으로 한 자본이 사회를 지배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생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그러면 자본은 이윤을 얻는 것일까요? 우리가 기업을 설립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이 기업을 설립한다고 했을 때 처음에 내 통장에 있는 100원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130원으로 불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투자를 하겠죠. 늘어난 30원은 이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30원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이윤율은 30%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떤 과정이 있냐라고 하면 일단 은행에서 돈을 현금을 뺍니다. 어떤 상품을 삽니다. 생산하려고 하면요. 상품은 생산수단, 재료나 공장 같은 생산수단이 있고 노동력이 있습니다. 노동력은 바로 노동력을 팔아서 파는 노동자들이 받는 노동력의 가격으로서 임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크게 생산수단과 노동력을 사는 것으로 나누어지는데요. 결과적으로 상품을 생산하고 나서 보니까 130원짜리가 되어서 판매하고 나니 내 통장에 30원이 더 늘어난 130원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생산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기계라든가 혹은 어떤 상품의 재료는 그대로 가치가 유지됩니다. 그거는 그대로 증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산 과정을 통해서 가치가 늘어난다, 상품의 가치가 늘어난다고 했을 때 어떻게 가능하냐면 바로 노동자의 노동이 가해졌기 때문에 물건의 성질이 변하고 이에 따라서 새로 만들어진 상품은 노동력의 투입으로 인해서, 노동자의 노동으로 인해서 가치가 늘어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늘어난 가치 중에 노동자에게 주어진 것이 임금이라고 하면 노동자에게 주어지지 않은 부분이 이윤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화폐는 생산 과정 끝날 때 증식하게 되고 이윤이 축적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때 우리 대부분 공공부문 노동자이기 때문에 공공부문 노동자가 하는 일은 어떤 공장에서 물건 만드는 게 아닌데 어떻게 이게 똑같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서비스도 모두 상품이 됩니다. 예컨대 변호사가 변호한다든가, 학교 선생님이 학교에서 가르친다든가, 혹은 국민건강보험에서 공단에서 건강보험 서비스한다든가, 모든 이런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닌 서비스 노동도 자본주의 사회의 상품입니다. 돈을 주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근본적인 원리는 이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임금, 노동자의 노동력의 가격이라고 하는 임금은 어떻게 결정되는 것일까요? 그거는 두 가지 원리가 있다고 확인했는데, 첫 번째는 표준 생계비가 영향을 줍니다. 노동자가 먹고 사는 돈이 바로 노동력의 원가라고 할 수 있죠. 원가는 표준 생계비를 기준으로 한다고 할 수 있는데, 민주노총의 표준 생계비 표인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특이한 것은, 근데 주류비, 담배비 혹은 통신비, 오락, 문화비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은 기본적으로 표준 생계비는 내가 세 끼를 먹고 물리적으로 생존하는 것만이 아니라 사회의 표준적인 생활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노동자의 그 임금을 요구하는 기본적인 기준은 이 문화적인 생활까지 포함된 표준적인 생활할 수 있는 생계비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런데 이 금액은 나 혼자, 나 개인만의 것이 아니라 가족을 포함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의 노동자를 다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녀를 둘 경우엔 자녀의 교육비, 양육비 등이 포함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금액에 턱없이 미달하는 금액을 받을 경우에는 역시 애를 낳지 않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산 고령화의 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베이스, 임금의 베이스가 생계비로 결정된다고 하면 인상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인상은, 노동자의 임금 인상은 전반적으로 이 파란색 선이 보여주는 노동 생산성을 따라갑니다. 네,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 회색 선이 10인 이상 상용직 사업장의 노동자들의 노동 생산성에 따른 임금 인상입니다. 거의 따라가죠. 근데 다만 전체 노동자 평균을 봤을 때 이 주황색 선이 됩니다. 크게 낮죠. 왜냐하면은 바로 10인 이상 상용직이 아닌 사람들의 임금이 낮기 때문인데요. 10인 이상 상용직이 아닌 사람 누구냐? 10인 미만이거나 비정규직이겠죠. 그래서 이 임금 격차가 심해지면서 우리나라 전체 노동자의 평균적인 보수 수준이 떨어지고 있고, 다만 이때 방어하고 있는 사람들은 10인 이상 사업장의 상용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임금 결정되는 기본적인 원리, 표준 생계비와 노동생산성의 증가에 대해서 이게 원리라고 하지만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150년 전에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 자본주의 임금체계 법칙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정당한 보수, 아까 말씀드렸던 생계비와 노동생산성 증가에 대한 것인데, 이거는 이 금액조차 노조라는 것이 없다면 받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노동자의 투쟁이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10인 이상 상용직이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은 노동조합이 투쟁하기 때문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노동조합은 대부분 정규직 또 큰 사업장에 조직이 돼 있죠. 그런데 사용자들은 자기 면전에 있는 노조를 두려워할 때만 노동자의 노동력이 미치는 온전한 시장 가치, 아까 말씀드린 그 금액을 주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문제는 한편 한계도 있습니다. 노동자의 투쟁은 임금 법칙이라고 할 수 있는 착취를 근본적으로 분쇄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노동조합을 통해서 임금 법칙이라는 걸 관철하게 되는데, 사회를 바꾸는 것은 한 걸음 더, 임금투쟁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사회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노동조합의 중요한 투쟁 과제는 임금만이 아니라 고용 문제가 있습니다. 쌍용차 당시 투쟁 사진인데요. 고용 문제가 왜 발생하느냐라는 걸 살펴볼 텐데요. 고용 문제, 정리해고라든가 고용 불안이 발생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만평이 보여주는 내용과 같습니다. 당시 한진중공업 정리해고 반대를 위한 희망버스 운동 당시의 만평인데요. 보시면은 한진중공업 회장은 언제든지 해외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돈을 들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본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노동자는 움직일 수가 없죠. 자본은 이윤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윤이 높은 곳으로 언제든지 움직이면 그만입니다. 근데 노동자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자본의 이런 유연한 이동성에 따라서 또 경쟁, 이윤 추구만에 따라서 노동자들이 해고되거나 일자리를 잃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자본주의는 지금 우리 한국 자본주의도 그렇지만 점차 위기에 빠집니다. 간단히 살펴보았던 그림인데요. 자본을 100억을 투자해서 이윤을 100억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 다음 연도에 100억 이윤을 더 늘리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시장의 규모가 한계가 있고 또 생산품도 더 많이 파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전년도에 벌어들인 이윤은 자본가가 모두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투자입니다. 대부분 투자됩니다. 그렇게 보면 결국 도식적으로 봤을 때 첫년도에는 예컨대 이윤율이 100%였다고 하면 둘째 연도에는 이윤율이 50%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본주의 수백 년 역사 동안에 자본 대 이윤의 비중, 즉 이윤율이 점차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쌓인 이윤은 천문학적인 사내유보금으로 재벌에게 쌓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내유보금이 4대 재벌에 크게 쌓이게 되고 이 과도한 사내유보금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쟁점이 부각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는 실제로 이윤율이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까 봤던 그런 도식 원리 때문에 전반적으로 150년 전에 40% 정도의 이윤율에서 지금은 5에서 10% 사이의 이윤율로 떨어지게 됩니다. 파란색 선이 실제 이윤율 그래프고요. 빨간색 선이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이윤율이 크게 떨어질 때 어떻게 되느냐인데요. 문제는 기업이 망하기도 하지만 자본이 큰 위기에 빠지지만 이 부담은 노동자에게 전가합니다. 1929년 공황 당시 사진인데요. 노동자들이 해고가 되어서 무료 급식소에 줄을 서는 사진이죠. 이런 식으로 경제위기가 있을 때 노동자에 대한 공격이 가장 먼저 심하게 이루어지고 노동자가 가장 피해를 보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이에 대한 저항 투쟁을 하기 위해서라도 노동조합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도 IMF 경제위기 기억나실 텐데요. 이 당시에 노동자들이 정리해고라든가 등을 통해서 엄청나게 고통을 받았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근데 자본이 위기에 있을 때 최근에 이제 자본주의 위기 80년대 초에 있었는데요. 그때 자본가들이 이윤율을 반등했던 정책 수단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때인데요. 신자유주의 회복이라고 써 있습니다. 신자유주의 정책을 통해서 노동자들의 착취를 강화함으로써 이윤율을 어느 정도 회복했던 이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80년대 초부터 지금까지의 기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신자유주의란 무엇이냐? 오늘 심화 교육에서 아마 다루게 되겠습니다만 자본측의 위기 대응 수단으로서 신자유주의는 노동유연화, 복지예산 삭감, 공기업 민영화, 규제 철폐, 자유경쟁, 효율성 극대화, 시장만능주의, 이윤극대화 등으로 구성된 정책인데, 이를 통해서 노동자에 대한 반격을 하고 이윤율 하락을 가까스로 저지하려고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많은 노동자가 피해를 보고 공공성도 훼손하게 되죠. 그리고 문제는 이 정책조차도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8, 90년대 고성장기를 거쳐서 90년대 지나서 IMF 경제위기를 거쳐서 신자유주의가 도입되었지만 다시 성장률이 떨어지고 이윤율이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도 한데요. 아무리 신자유주의 정책을 한다 하더라도 그 효과는 자본에게 일시적일 수밖에 없고 결국 자본의 위기는 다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응을 노동자들이 할 필요가 있겠죠. 이에 성장률 저하에 대해서 정권에서는 크게 세 가지 원인에 대한 해법을 모색을 하는데요. 모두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문재인 정부는 소득주 성장 정책이라는 걸 했지만 실패한 셈이고요. 그러다 보니 경제정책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문제가 무엇인지, 경제정책의 변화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심화교육에서 다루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노동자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노동자의 대안은 뭐 그림이 보여주는 것처럼 일단 뭉치면 살고 터지면 죽는다 일 텐데요. 개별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지만 개별 사업장의 노동자들도 뭉쳐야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산별노조를 우리가 만들고 민주노총을 만들었던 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한국의 노동조합 조직률은 크게 낮습니다. 찾아보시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10.5%에 불과하고요. 외국에 비해 크게 낮은 셈인데 노동자의 단결이 부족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노동조합 조직화가 매우 중요한 노동조합의 과제입니다. 자, 근데 노동조합 조직화를 한다고 했을 때 어디를 조직해야 되냐 보시면 사실 500인 이상 사업장이나 300인 이상 사업장이 대부분 노동조합이 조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중소영세 기업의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노동조합을 조직하는 노력이 민주노조 운동이 매우 중요하고, 아까 봤던 것처럼 10인 이상 상용직 사업장에서는 임금이 생산성을 따라가지만 전체 평균으로 안 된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노동조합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임금과 고용을 지키지 못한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노동조합의 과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대기업 정규직과 중소기업 비정규직의 임금 차이가 늘어나고 있고, 이렇게 차이가 큰 상태에서 단결하기가 곤란합니다. 이 격차를 줄이는 것이 현재 또 노동조합이 더 단결하기 위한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까지 이런 한국 자본주의의 문제를 살펴봤는데요. 노동자에 대한 여러 가지 모색되어 왔습니다. 노동조합을 조직하고 단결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것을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는 것이냐면 나의 사업장에 임금만 올리려는 것이 아니라 사회를 변화시키고자 했습니다. 노동운동사에서 보셨겠지만 우리 전노협의 모토는 평등사회 앞당기는 이었습니다. 평등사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향하고 사회를 바꾸자라는 것이 전노협의 지향이었죠. 또 당시 전노협의 지향, 우리 지금도 노래에도 부르고 있습니다만 노동해방이라는 지향이 있습니다. 노동자 계급 해방일 텐데요. 노동자가 착취로부터, 즉 자본주의 체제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우리 민주운동이 전통으로서 지향해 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우리가 노동동사 시간에 배워왔던 전평인데요. 조선노동자 전국평의회 1945년 해방 이후에 조직되었던 우리 선배 노동자들의 조직인데 모든 권력은 인민에게 라고 해서 전체 사회 정치를 함께 바꾸자는 지향을 선배 노동자들이 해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평의 가장 중요한 운동 중에 하나는 바로 일제가 남기고 간 공장을 직접 노동자가 운영했던 자주관리 운동입니다. 자주관리라고 하는 것은 노동자가 직접 생산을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사장이 없어도 자본가가 없어도 노동자가 공장을 돌리고 생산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배계급이 없다 하더라도 노동자가 직접 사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 노동자의 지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당시 하지만 이 과정은 이승만 정권의 적산불화 정책으로 해서 노동자들의 자주관리 운동을 파괴하는 결과로 나타났었죠. 자, 지금도 노동자 조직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조업에서도 삼성에서도 비정규 노동자 노동조합을 만들고 있고 공공부문에서도 청소노동자 등이 이제까지 노동자 못 만들었던 불안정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노동조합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결 확대하고 있고 새로운 사회를 논의하고 있죠. 그런데 단결 확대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어떤 사회로 나갈 것이냐, 이것을 논의하는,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 따라서 우리 간부 심화 교육을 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네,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본주의는 돈이 주인 사회라고 했습니다. 이 돈은 나의 임금이 아니라 이윤이 증식하고 이윤이 축적된 자본이라고 확인했었고요. 근데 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돈이 주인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이 사회에서 노동자와 자본과 이해관계는 근본적으로 상충되고 싸우게 된다. 노동조합은 자본에 대한 최소한의 방어를 하고 노동자 단결로 처우를 개선하는데 다만 한계도 있다는 것이죠. 개별 사업장의 임단투에 몰두하면 사회를 바꾸는데 한계가 있다. 어떻게 할 것이냐? 사회는 그런데 바뀌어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에서 자본주의로 바뀌는 것이 불과 일제 30몇 년 만에 바뀌어왔습니다. 그런데 사회를 바꾸는 이런 운동은 처음에 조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노동조합에 출발하지만 정치, 사회 운동입니다. 따라서 정치, 사회 세력화를 통해서 사회를 바꾸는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따라서 자본주의가 돈이 주인 사회라고 했을 때 노동자는 다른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바로 노동자가 주인인, 노동자는 시민이고 또 인간입니다. 사람이 주인인, 바로 자본이 아니라 이윤이 아니라 사람이 주인인 사회를 만드는 것이 노동자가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방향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 것이냐, 어떻게 노동조합에서 여기까지 올 것이냐라는 것은 동기들이 이 교육이나 토론을 통해서 함께 확인하고 만들어 나가야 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예, 이상 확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